왜 이러는 걸까요?
안녕하세요, 자린치로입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. 지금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저도 뭐 위에 자켓 하나 입었고요. 어, 오늘은 제가 오늘도 늦게 나왔어요. 그래서 멀리는 못 가고 저기 용인에 있는 용인자연휴양림 여기서 삼십 킬로미터 왕복 한 육십 킬로미터 되고요. 아, 오늘도 한번 라이딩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. 날씨가 좀 추워서 어, 글쎄요, 뭐 일단 왕복은 하겠습니다. 도전도 끝까지 봐주시고 이따가 또 뵙겠습니다. 고고! 아, 이제 곧 공도로 들어갈 것 같아요. 오씨, 오, 으아, 기어를 안 바꿔서. 이제 탄천 자전거 길로 접어듭니다. 당분간 안전하게 갈 수 있겠어요. 날씨가 쌀쌀한데 사람들이 어, 또 운동하러 많이 가고 있어요. 다시 공도로 가야 됩니다. 자동차 길로 달리고 있습니다. 늘 자동차 길은 차가 있든 없든 긴장이 돼요. 인도로 가야지. 아, uphill이 아, 제법 길어요. 아, 경사가 높은지는 모르겠지만 아, 이게 계속 아, 한, 한 오백 미터? 계속 uphill인 것 같아요. 이제 뭐 자도도 아니 차, 찻길도 자전거 길도 자유자재로. 아, 너무 멋있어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이쪽 길은 처음 달리는 길이에요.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. 저희가 아, 처음 가는 길이긴 한데 길은 너무 좋아요. 자전거길 잘 돼 있어서 아, 갑자기 좁은 길로 들어왔습니다. 아, 출발하고 한 번도 안 쉬고 지금까지 달려왔고요. 어, 늘 그렇듯이 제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는 자전거 타는 사람도 없어요. 아, 저기 로드 두 분이네요. 아, 끝이 안 보이는데요. 몇 킬로 남은 거야? 어, 삼십일. 아, 힘들어. 용인자연휴양림에 왔습니다. 아, 용인 자연휴양림까지 육십, 아, 삼십 킬로미터, 편 삼십 킬로미터, 어, 라이딩 성공했고요. 아, 이거 너무 이쁜데요. 지난번에도 꽃밭에서, 어, 한참 놀았는데 오늘도 여기 꽃이 너무 이뻐서 꽃밭에서 좀 놀다 갈 것 같아요. 아, 오늘도 큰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고, 어, 샤방한 건 아니었고요. uphill이 좀 있어서 그래서 힘은 들었지만은 나름대로 멋진 곳에 오게 돼서 너무 기쁘고, 저는 여기서 좀 꽃들과 같이 놀다가 그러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어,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어, 추워, 씨.